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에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기업 씨이오에게 필요한 여섯 가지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청주에 십구조 원을 투자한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맞습니다. HBM 생산 확대를 위한 패키징 전용 공장 피엔티 세븐을 짓습니다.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이 추격하는 상황에서 선제적으로 후공정 설비를 확충하겠다는 전략이죠.
청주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전공정 팹인 엠 원 파드 엑스가 청주에 있거든요. 여기서 생산된 디램을 바로 피엔티 세븐으로 보내 에이치비엠으로 가공하면 물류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AI 생태계에서 구글이 큰 판을 쳤다면서요?
애플이 차세대 시리에 구글 제미나이를 탑재하기로 했습니다. 연간 일조 원대 계약으로 추정되는데 라이벌 관계인 두 회사가 손을 잡은 거죠.
챗 지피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애플이 자체 AI 개발에 실패하면서 제미나이를 선택했습니다. 제미나이가 챗 지피티를 성능 평가에서 앞섰고 이미 삼성 갤럭시에도 탑재돼 있어서 구글은 사실상 스마트폰 AI 생태계를 장악하게 됐습니다.
중국 바이오 업계 소식도 심상치 않던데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첫날 중국 기업들이 하루 만에 십조 원 규모 계약을 따냈습니다. 레미젠은 애브비와 팔조 원, 사이뉴로는 노바티스와 이조 오천억 원 계약을 성사시켰어요.
중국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한 건가요?
지난해 중국 바이오 기업들의 기술 수출 규모가 백삼십조 원에 달했습니다. 한국 전체가 이십일조 원인 걸 생각하면 격차가 상당하죠. 이번 컨퍼런스에서도 중국 기업 열 개사가 공식 초청됐고 중국 바이오 토론 세션이 별도로 편성될 정도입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나요?
일라이릴리와 엔비디아가 AI 신약 연구소를 공동 설립합니다. 오 년간 일조 원을 투자해서 엔비디아의 베라 루빈 칩과 일라이릴리의 백오십 년 제약 데이터를 결합하는 겁니다.
Dry lab과 wet lab을 통합한다는 개념이죠?
정확합니다. 에이아이로 신약 후보를 발굴하고 실제 실험실에서 바로 검증하는 구조입니다. 두 영역이 분리돼 있던 게 신약 개발의 걸림돌이었는데 이번 협력으로 개발 속도가 크게 빨라질 전망입니다.
국내 기업들 경영 환경은 어떤가요?
대한상의 조사 결과 칠십구 퍼센트의 기업이 올해 유지 또는 축소 경영을 선택했습니다. 고환율을 최대 리스크로 꼽았고 정부의 환율 안정화 정책을 최우선으로 요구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차이가 있나요?
반도체와 바이오, 바이오 제약업계는 여전히 확장 경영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섬유와 철강은 축소 경영 비중이 높았죠. 업종별 희비가 엇갈리는 상황입니다.
SK하이닉스 청주 투자건은 이미 확정됐나요?
올해 사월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말 완공 예정입니다. 청주 캠퍼스가 디램, HBM, 낸드 플래시, 생산부터 첨단 패키징까지 아우르는 통합 반도체 클러스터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